1 마시로는 광기에 물든 정의 실현부에서 그나마 정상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릿속에 든 게 정의밖에 없어서 친구가 별로 없다고 한다. 이 마시로는 한국섭, 일본섭에서 둘 다 가장 먼저 업데이트로 추가된 캐릭터이다. 3 수영복 마시로 일명 수시로는 일반 마시로와는 다르게 필수캐 수준의 성능을 보여준다. 4 아즈사와 마시로는 여름하늘의 wishlist 이벤트에서 합이 잘 맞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다. 5 마시로의 치마는 공식 일러스트 메모리얼에서 치마가 굉장히 짧은 것처럼 그려져 있어서 일부 유저들이 일러스트레이터에게 저런 옷이면 뒤가 훤히 보이지 않느냐라는 의혹을 제시했는데, 이에 대해 일러스트레이터는 마시로의 치마가 짧고 속옷조차 안 입고 있다는 듯한 일러스트를 올려 대답하여 화제가 되었었다. 인게임에서는 속옷과 치마 길이도 딱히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학 개그로 보인다.
と目標を注視されているんですよね。
1 하스미는 키가 179cm로 블루아카이브 최장신이고 전체적으로 몸, 날개가 커서 몸무게가 꽤 나갈 것으로 추측되는데 이 때문인지 하스미는 몸무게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는 것처럼 묘사된다. 이 트리니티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게헨나 학생을 좋아하지 않는데 그 중에서도 하스미는 게헨나를 증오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. 3 하스미는 현재 피규어 제작이 확정되었으며 제작사는 스락스이고 발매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. 4 트리니티 학생들의 모티브는 천사에서 따온 것이 많은데 하스미는 크다는 묘사와 설정이 많은 것으로 인하여 모티브가 유대교 전설에 등장하는 산달폰으로 추측된다. 이때 산달폰은 땅에 서면 머리가 하늘에 닿는다고 묘사될 정도로 크다. 5 하스미는 튜토리얼에서 지급되는 4명의 캐릭터이다.
ああ、全身びしょ濡れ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ね。困りました。
1 츠루기의 옷에 있는 붉은 부분은 마시로의 언급을 통해서 실제 피가 묻은 것임을 확인할 수 있다. 이 1주년 패서 츠루기는 내내 혼자 드레스를 입고 퀭한 표정을 한 채 등장한다. 3 츠루기는 광기 넘치는 듯한 모습을 자주 보이지만 스스로가 광기 어린 성격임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의식하고 있는 것이 취미로 강도질 시뮬레이션을 하는 시로코, 레스토랑을 폭파시키고도 아무 죄책감 없는 하루나, 선생님을 영원히 조퇴시킬 뻔한 하루카 등의 캐릭터와 대비되어 츠루기는 가짜 광기라는 별명이 생겼다. 4 츠루기의 모티브는 대천사이며 검을 사용하여 싸우고 가끔 타천사로 묘사되는 카미엘로 추측된다. 5 츠루기는 트리니티 내 최강자로 불리는데 츠루기는 최강자 캐릭터 중에서 유일하게 어린 체형이 아니다.
まだ、私は、準備が。